거예요. 그래서 알아두셔야 될 게 호지명이 월남을 통일했는데 돈도 없어, 무기도 없어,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왜 원래 미국이 핵무기 가지고 거기에 미국의 핵 잠수함이 막 포진해 있고 한국 군대들이 세계에서 제일 용감한 군대들 가서 실이 싸우는데 왜 월맹이 이기노? 쓰레빠짝 신고 소총도 60년대 6.25 사변 때 총을 들고 다니면서 베트콩이 이겨 안 이겨요? 이겨요. 이거 뭐냐? 심리전에서 이긴 거야. 심리전에서 이미 그 사람들은 위에서는 올바른 지도자가 배급을 제대로 주고 월맹을 통치했다 이 말이야. 근데 밑에서는 월남은 뭐해서 티우 대통령이 돈을 부정부패가 웬만한 공무원은 돈 챙기러 출근하는 거지 그거 가서 일보러 출근하는 게 아니야. 알겠습니까? 네. 가면은 돈 챙기는 거 하러 가지 관공서에 자기 일하러 가는 게 아니야. 전쟁 나기 직전에는 돈만 챙겨가지고 해외 빼돌리는 일만 계속해서. 그러니까 어떻게 돼버립니까? 그냥 핵무기도 소용없고 미국도 소용없고 다 소용없어. 그냥 망해버린 거예요. 지금 우리 남한이 정치인들이 그래요. 그리고 국민들은 민생들은 못 살겠다고 갈아보자고 들고 일어나. 근데 갈아봐야 맨날 그놈이 그놈이야. 그런데 진짜 백이 하나 나타났어. 맞아요. <laughs> 여러분이 선택을 못하면 나는 돌아가는 거야. 하늘도 여러분한테 기대해야 돼, 안 기대해야 돼? 여러분한테 찍어주시고 기대해야 돼, 안 기대해야 돼? 기대하는 것이 이렇게 내가 강의하는 거고 유튜브가 나가는 거예요. 알겠죠? 하늘이 여러분을 손자를 만들어놨긴 만들어놨는데 손자가 해달라는 거 안 해주면 손자가 할아버지 좋아하나 안 하나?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손자 눈치 보는 거지. 그래야 <laughs> 여러분들을 가르쳐가지고 여러분들이 바깥으로 그건 하지만 할아버지가 강제할 수가 없는 거야. 손자를. 알겠죠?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쁜 길로 갈 때는 심판은 하지만 할아버지가 잡아 당기지만 그 외에는 놀도록 놔두는 거야. 알겠죠? 네. 그래서 다음 대선은 우리 선생님이 말한 대로 종교와 정치 문제가 하나만 잘해버리면 종교는 자연히 그 국가 지도자가 옛날에 로마처럼 교황이 그냥 정치를 포함해버렸어. 그래서 로마 황제가 그냥 종교 그 자체였어 그때. 맞죠? 콘스탄티노도 황제가 그냥 로마를 국교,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하면서 그 황제가 그냥 종교야.
종교와 정치가 같이 있었는데 후세에 그걸 분리시킨 거예요. 알겠습니까? 네. 그걸 왜 분리시켰냐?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. 그게 분리된 거예요. 알겠습니까? 네. 그래서 신정정치, 지금 이란 같은 나라는 무슨 정치입니까? 신정정치예요. 즉 신이 하는 정치를 하고 있는 거지 사람이 하는 정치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. 자기들은 이렇게 주장하죠? 그럼 이란이 지금 신정정치입니까? 이슬람이라는 그 종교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그럼 허경영이는 하늘에서 왔는데 종교했습니까?
아니요.
안 하잖아. 허경영이가 정치를 할 때는 그것만이 신정정치야. 맞아, 맞아요. 에? 이란은 다른 말로 바꾸면은 종교정치야.
맞습니다.
맞아, 맞아요. 신은 종교 위에 있어, 안 있어?
위에 있어요.
그 신정정치란 말만 하지 그 사람들이 그 신정정치인가? 종교정치야. 맞죠?
네.
그러니까 이 세상에 아직 신정정치는 없었어. 신정정치가 하는 경제 방법을 뭐라고 그래요? 신정정치의 대통령이 나타나서 황제가 나타나서 세계를 통일하고 신정정치를 할 때 그 인간들이 시비 걸 수 있나?
없습니다.
미국 대통령이 시비 걸 수 있나? 신한테 대들 수 있나? 이런 정치를 카리스마를 가지고 해낼 사람이 내가 여호와 있는 거예요. 그래 안 그래요? 그런데 지금 이란의 대통령한테 누가 뜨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? 없어. 그 사람들이 신정정치가 아니야. 거기 신이 내려간 적이 없어. 종교정치야. 맞죠?
네.
그러니까 신이 내려와서 직접 하는 신정정치가 추구하는 경제체제가 중산주의라 이 말입니다.
네.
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그걸 꼭 잊지 말아요. 신이 하는 정치, 이 신정정치 시대에 경제체제가 중산주의라 말입니다. 모든 사람을 중산층을 일단 만들어. 굶는 사람, 배고픈 사람은 존재하지가 않아. 그래놓고 예술을 하든 문학을 하든 술을 마시든 바람을 피우든 그건 다 용서하겠다 이거야. 내 말 맞아 맞아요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저기 굶는 사람을 1년에 5억 명씩 굶어 죽어가고 하루에 난민이 4만 5천 명씩 생기는 이런 나라를 만들어 놓고 여행 가고 밥 먹고 술 먹고 놀러 다니면 됩니까?
안 됩니다.
그 정치 잘하는 거예요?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거야. 아버지가 죽어서 깨나 보니까 이놈의 형제들이 한 놈은 굶고 있고 두 놈은 그 손자들은 전부 깡통을 들고 굶고 있고 저기는 길바닥에 나 앉아 있는데 형 혼자 아버지 재산 받아가 잘 먹고 잘 살면 그 아버지가 가만히 있겠어요? 아니 내가 이거 귀신돼 있어서 이거 큰일이네 이거 이놈을 <laughs> 어떻게 할 수도 없고. 안 그러겠어요? 내가 다시 사람으로 나가서 저놈을 잡으면 혼을 내야 되겠다. 그게 온 사람이 납니다. 알겠습니까?
그래서 신정정치가 하는 경제제도가 뭐라고요? 다시 신정정치가 하는 경제제도가 뭡니까? 중산주의는 모든 인류가 중산층이 되는 거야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교통정리만 잘하면 이 전 세계는 부익부 빈익빈이 정리만 돼버리면 그런 일이 없겠죠? 중산주의 되는 거 제일 쉬워요. 알겠죠? 네, 그날이 곧 올 겁니다. 다음 질문.
네.